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색감이 예쁜 집업 니트를 입었어요. 뭔가 이번 주 아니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입어봤고 아래는 진정 청바지를 입어줬습니다. 이게 색감이 참 예쁘죠? 뭔가 아이스크림이 <laughs> 생각나는데 아이스크림 생각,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오늘은 화요일이고 어제 그 니트가 좀 더웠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얇게 입어봤습니다. 그냥 셔츠에 이렇게 가디건으로 허리를 묶어줬고 아래는 검정 바지 입어줬어요. 오늘 출근룩은 어, 안에 블라우스 같은 셔츠고 밖에는 노란색 베스트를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청바지 입어줬어요. 그리고 가방도 오랜만에 셀린 가방을 매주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친구랑 전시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원래 입으려고 했던 거랑 좀 다르게 입어봤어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니까 약간 바람막이 같은 상의를 입었고 바지는 이렇게 뭐 슬랙스인데 제가 좋아하는 이런 스커트 레이어드 디테일이 있는 바지예요. 그래서 뭔가 치마를 입고 싶었는데 바지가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줬고 우산을 들어야 되니까 가방은 크로스백이 편할 것 같아서 이걸 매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 나도 딱 들어갈 때 있잖아. 이렇게 팔에 문이 걸리긴 했어.
어.
<laughs> 갑자기 못 찍으세요? <laughs>
일단 나도 한번 찍어보고.
뭔가 운치 있어. 야, 일본산이다?
어.
<laughs>
여행 갔을 때 뭐 열심히 모아둔 건데 너를 위해 내어줄게 내가. 자,
눈물 난다, 야. 미치겠다.
앉아. 이 정도면 앉아. 어때?
괜찮아.
네, 괜찮지?
어, 이거, 이거 괜찮다.
그리고 딱 적당하게 매워.
에이, 안 맵네.
약간 칼칼 정도?
어.
뜨거우니까 조금.
음.
다시 찍어야겠다. 아.
아.